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에라 넷째 날입니다. 넷째 날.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말씀을 배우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와 말씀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넷째 날입니다. 넷째 날. 그래서 이쪽은 하늘 사이드, 여기는 땅 사이드입니다. 그래서 첫째 날에 빛, 빛이신 예수와 이 빛을 받아서 비춰내는 삶을 넷째 날의 삶. 우리에겐 빛이 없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빛은 없지만 이 빛을 받아서 빛을 비추는 그런 삶을 얘기해요. 아, 달과 별은 빛이 없지만 해의 빛을 받아서 비춰내는 거죠. 우린, 우리에게 빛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둠을 깨달아요. 그래서 첫째 날에 하나님의 그 빛을 받아서, 자, 빛이라는 게 뭐예요? 말씀을 얘기하죠. 말씀. 이웃 사랑을 얘기합니다. 대가 없이 주는 사랑. 그래서 이웃 사랑을 얘기합니다. 내가 빛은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서 이웃에게 비춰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사랑이 독생자 예수와를 주어서 우리의 모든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다 못 박아 버리신 거예요. 그것을 은혜라고 그러지만, 아, 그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의 생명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 생명을 받아서 이제 빛을 비춰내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을 향해서 우리는 이것을 비춰내는 거예요. 이제 육신의 삶은 죽음이다. 그렇죠? 결과는 죽음밖에 없습니다. 영생의 삶을 살아라. 그 영생의 삶을 사는 방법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회복하는 길이다. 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은 회복하는 길을 예수 하마시아의 생명을 받는 수밖에 없다. 이것을 이웃에게 전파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구원받은 것을 이제 이웃에게 그 구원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서 제자 삼아라 하는 얘기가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넷째 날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적을 행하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지팡이가 뱀이 되는 기적을, 이적을 보인다. 바로의 마술사도 똑같이 하나 모세의 뱀이 마술사의 뱀을 삼켜버리나 바로 마음이 완악해져 듣지 않자 모세가 아침에 바로에게 가 애굽의 모든 물들을 피로 변하게 해 고기가 죽고 악취가 나도 보내기 거절한 바로에게 계곡에 온 땅을 치자 바로가 백성을 보내겠다 한다. 출애굽기 칠 장 구 절. 바로가 이적을 보이라 하면은 지팡이를 던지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시죠. 아, 모세가 믿지 않았을 때 이적을 보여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이 기적을 행할 수 있게 내가 하겠다. 이렇게 보여주셨죠. 그리고 모세가 이 말씀대로 지금 바로 앞에 서서 아, 내 백성을 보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냥은 안 보내죠. 그 앞에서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이적을 이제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애굽의 마술사도 똑같이 하는데 항상 부족하죠, 부족해. 왜? 애굽의 마술사는 흉내만 내는 거예요. 생명이 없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이 있죠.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을 따라하지 못하죠. 지팡이 하면 마테, 그렇죠, 마테. 뱀, 타님, 악의 힘을 얘기해. 마테, 타님, 타님. 타님 그러면 악의 힘을 얘기한다. 이것은 지팡이를 얘기한다. 지팡이. 이것은 악을 얘기한다. 근데 이 지팡이가 변해서 어떻게 돼? 뱀으로 변하는 거예요. 뱀. 뱀 변하다가 뱀을 꼬리를 잡으니까 다시 또 지팡이가 되죠. 지팡이가 변해 지파가 된다. 마테 그러면 지팡이도 되지만 지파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권위, 능력, 세상의 자연적 능력. 뱀은 자아의 감각적인 거, 오감을 통한 경험, 내 자아의 상태다. 내가 판단하는 능력을 가진 거죠. 뱀은 내가 다 하는 거예요. 내가 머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내 머리가 되시는 거예요.
이 지팡이가 뱀으로 변했는데 뱀이 또 다시 지팡이로 변하는데 이 마술사들도 지팡이를 뱀이 되게 하는데 이 뱀을 지팡이 되게는 하지 못한다. 칠 장 십 절 애굽의 마술사도 뱀을 만드나 아론의 뱀이 그들의 뱀을 모두 삼켜버린다. 애굽의 마술사, 노력 없이 유행을 바라는 것을 말한다. 질서를 파괴하는 것으로 질서를 알고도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는 자들로 뱀은 자아의 감각적인 오감을 통한 경험들을 말하며 진리를 자신을 위한 것으로 바꿔 자신의 욕심만 채우는 것으로 지팡이를 뱀을 만들지만 뱀으로 지팡이를 만들지 못한다. 내 안에 주님의 생명으로만 뱀으로 지팡이를 만들 수 있다. 내 안에 악을 굳혀버리는 힘이 주님께만 있는 것이다. 이 뱀은 악을 얘기하는데 이 악을 굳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팡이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출애굽을 할 때 광야에서 뱀에, 뱀에게 물려갖고 다 죽어가잖아. 뱀에게 물려. 그런데 이 장대에다가 놋뱀을 달아놓고 요것을 보기만 하면 살아나게 하죠. 그러니까 이 뱀을 굳혀버린 거, 이 놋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뱀, 악을 굳히는 분, 이분은 예수밖에 없다. 그래서 장대에 달려 돌아가신 분, 예수를 예표한다. 불뱀이 독을 놋뱀으로 굳혀버린, 굳혀 생명을 살리시는 예수를 놋뱀이라고 한다. 별명이죠. 애굽의 열 재앙은 내 안에 자아를 발견해 깨달아, 깨달아 알게 하는 과정이며 고쳐야 할 것이다. 지금 미츠라임, 애굽에서 탈출해 나오는데 애굽의 그 악을 다 제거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뭐야? 이 악은 내 안에 있다는 거야. 내 안에 이 굳어버린 자아, 나만을 위하던 것들, 하나님 아닌 것들을 제거하는 것을 쭉 배워주는 거야. 지금. 가르쳐주는 거야. 고쳐야 할 것이 내 안에 육신의 성품을 하나님의 형상을 오게 하다.
출애굽기 칠 장 십오 절에 첫째 재앙은 나일강과 모든 물이 피로 변하는 재앙을 얘기하죠. 십오 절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 가라. 모든 시작은 이 아침에 시작. 아침, 아침에 가라. 아침에 시작을 하겠다. 시작점을 아침이라 보는 거죠. 고기가 죽고 물에서 악취가 난다. 악취 바에시. 하나님의 형상을 보호하면 오게 하다, 오다. 그죠? 오게 하는 거. 하나님 형상을 오게 한다. 그래서 내가 머리 된 것을 오게 해서 쳐 없애는 거예요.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게 된다. 구별된 고센 땅만 물이 있어 사서 먹지 않으면 물이지만 뺏어 먹으면 피가 된다. 엄청난 불을 챙긴다. 벽돌 제작에 물을 길어댄 노역의 대가를 모두 받아낸다. 벽돌을 제작하려면 어떻게 돼? 그 반죽할 때 물이 있어야 되죠. 그 안에 그렇게 막 우리 그 모세 그 십계 그 어, 영화를 보면은 노예들이 이스라엘인들이 거기서 이렇게 둘러싸인 데서 안에서 막 이렇게 밟고 있어. 이게 뭐냐면 진흙 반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을. 그러니까 지금 애굽의 모든 물이 피로 변해버렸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고센 땅에는 맑은 물이 있어. 그러니까 이 이집트인들이 고센 땅의 물을 사 먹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사 먹지 않고 그냥 뺏어 먹으려고 그러면 피로 변해버려요. 그러니까 정당한 대가를 주고서야 비로소 물을 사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벽돌 제작할 때 물기로 날랐던 그 수고, 공짜로 했던 그 수고의 값을 다 받아냈다. 이 얘기를 설명하는 거예요. 피는 담, 내가 진리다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담인데, 이 진리가 내가 진리가 된 걸 얘기합니다. 내가 진리가 된 것. 내가 진리다 하는 것을 어, 생명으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보혈의 능력이라고 하죠. 보혈의 능력. 거짓 진리를 생명으로 변화시킨다. 보혈의 능력을 얘기합니다. 피는 담다 했죠. 뒤집었으면 재단하다로, 그렇죠?
뒤집어쓰면 마드 그랬는데, 이렇게 마드 하면 이게, 아, 재단하다, 잘라내다 이런 뜻이에요. 뒤집어쓰면 재단하다로 닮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것을 잘라내는 것을 얘기한다. 피는 닮다, 닮다, 담, 닮다. 진리에 종속되는 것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아담 하면 뭐예요? 피를, 하나님의 피야. 아, 하나님을 닮아간다 이런 뜻이에요. 아담 하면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예요. 응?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로 아, 만들었는데 이 하나님이 내가 된 거죠. 내가, 내가 하나님 된 것을 얘기해요. 마다, 거꾸로 하면 마다라는 뜻이, 마다, 재단하다 하는 게 이 내가 된 것을 잘라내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거다. 아, 피는 닮다 했죠. 뒤집어 쓰면 재단하다로, 잘라내다로, 닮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것을 잘라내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다음 닮다가 재단하도록 바뀐다. 내 안에 나만을 위한 진리를 보혈로 변화시키는 것을 얘기한다. 그 피, 날, 물을 피로 바꾼 역사는 나만을 위한 진리를 보혈로 변화시키는 것을 얘기한다. 하나님만 닮아야 하는데 알렙, 하나님의 신성이 빠진 상태로 죽었다고 한다. 보혈이 없으면 죽었다는 뜻이다. 나일강, 예오르, 나일강을 얘기합니다. 오르 하면 빛인데, 예오르, 나일강을 얘기합니다. 나일강. 거룩한 강으로 숭배 사상을 갖고 있다. 나일강, 하피 신을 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집트의 신을 치는 거예요. 이집트의 신들, 우상 숭배한 것들을 다 쳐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피 신이란 나일강의 신의 하피 신, 이것을 주님께서 쳐내는 것이다. 팔 장 일 절에 둘째 재앙, 개구리 재앙, 헤게트에서 개구리 신, 다산의 신, 알을 많이 나온다. 요것을 쳐 없애는 다산의 신을 얘기합니다. 헤게트. 알을 많이 낳죠, 개구리는. 그리고 어, 어, 출애굽기 팔 장 이 절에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희 온 땅을 치리라 이렇게 얘기하죠. 온 땅 하면 음, 구불, 구불레카, 구불레카. 그래서 경계를 얘기해요. 여기서는 땅을 에레츠로 안 하고 구불레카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구불, 구불레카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계, 구불 하면 경계를 얘기하거든요. 구불, 경계, 구불레카. 이 경계를 넘는 것, 지계표를 옮기는 것, 그러니까 해서는 안 될 것이죠. 그러니까 이 경계를 넘는다는 것은 이 말씀을 넘어가는 것을 얘기해요. 바꾸는 것. 그러니까 경계선을 넘는 것을 얘기해요. 이것들을 다 쳐버리는 거죠. 뭐 음란, 도적질, 도둑질 같은 거. 개구리는 양서류로 차갑다. 친밀감이 없다. 하나 되기 싫어하는 것을 얘기한다. 이것을 쳐 없애서 하나 되게 하는, 하나 되라 하는 말씀이시다. 이기적인 자기 사랑, 자기 중심적 사랑을 없애는 것이다. 내 안에 그것을 제해라, 이런 얘기죠. 나일강에서 올라와 애굽 모든 집, 침실, 화덕, 반죽그릇, 백성과 신하들에게 기어오른다. 바로가 백성을 보낼 테니 재앙을 멈추라 한다. 모세가 대답해 말한다. 왕이 말씀대로 될 것이다. 이로써 왕께서 하나님과 같은 이가 없음을 아실 것이다 말한다. 지금 개구리가 온 그냥 뭐 그냥 지면을 올라와서 뭐 죽여도 한이 없죠. 계속 올라오니까. 그래갖고 막 부엌이고 뭐 안방이고 안 들어가는 데가 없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내가 이제 보낼 테니까 빨리 이거 없애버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네가 비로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눈으로 봐야 믿으니까. 그래도 또 안 꺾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완악하게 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들을 다 제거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애굽 안에 있는 주님이 아닌 모든 사단의 것들을 다 제거하는 거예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다섯째 날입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